여기는 독도 박물관인데요. 오늘이 이제 이틀째 날이고, 이제 오늘은 제가 이 지도를 봤는데 이렇게 이쪽 갔다 저쪽 갔다 해가지고 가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일단 첫 번째 코스로 지금 독도 박물관에 갈 거예요. 얘랑 함께. 자, 여기가 독도 박물관. 아, 또 어제 독도 갔다 와가지고 더 공감을 잘할 수 있을 것 같네. 자, 이쪽으로 가면 독도 전망대 케이블카도 있대요. 근데 되게 진짜 한적하다, 오늘. 아, 제가 어제 밥을 먹으면서 여기 동네 주민님한테 들었는데 그 며칠 전까지만 해도 여기 울릉도에 사람들이 엄청 많이 왔대요. 근데 며칠 전에 그 한 3일 전인가? 그때 비가 막 이렇게 오면서 여행객들이 갑자기 확 조금 줄어서 저한테 시기 되게 잘 맞춰가지고 잘 왔다고 하시더라고요. 진짜 엄청 동네가 지금 조용해요. 원래는 차가 끊임없이 왔다 갔다 한대요. 케이블카 너무 멋있겠다. 케이블카. 우와, 여러분! 케이블카래요, 이게. 거의 뭐 남산 케이블카는 잽 안 되겠는데요? 너무 멋있다. 자, 이제 한번 떨리는 마음으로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예.
오, 너무 이뻐요. 가슴이 두근두근하네. 안녕하세요. 구석을 좋아하는 편. 가차없이 바로 출발해요.
맛있게 구워줄 거야.
구워주실 수 있으세요?
예.
저 아직 너무 하얗거든요. 조금 태닝이 필요해요.
살짝 구워놓으면 더 예쁘겠는데.
그쵸? 한번 구워주세요.
싹 구워놓으면.
아. 와. 아니, 어떻게, 아니, 무슨 바다가 이렇게 파래? 이거 CG 같아. 와.
안 보이는 사람들은요, 독도에 있어요.
<laughs> 안 보이는 사람들은 <laughs> 여러분 독도 여기 있대요. <laughs> 아, 독도가 또 여기 있어버리네. 와, 근데 제가 뭔가 봤을 때 울릉도가 다른 바다들에 비해 잔잔해요. 큰 파동 이런 것도 없고 진짜 잔잔해. 어떻게 저렇게 바다가 잔잔하지? 진짜 잔잔해요. 뭐 제주도나 다른 데에서 보지 못한 그런 뭔가 이렇게 깎여져 있으면서 이런 바다의 이런 풍경이 머리털하고 처음 봐요. 어제 독도 갔다 왔지만 그래도 독도랑 함께 와, 바다도 진짜 너무 예쁘다.
현지인 사람들이 같죠?
마리나! 오, 나 진짜 거짓말인 줄 알았어. 아, 어디서 비슷한 목소리가 들리길래. 제 지인이에요. 어디 갔다 왔어요?
여기만.
독도 봤죠?
네네네.
독도 여기 말고 저기서 독도 딱 방향 딱 보여.
네, 그리고 눈으로만 보였어요.
네. 그쵸?
근데 눈으로 그냥 다 봐도 보여요.
바로 앞에 봤구나.
네네네네네.
우리 그럼 셀카 한번 찍을까요?
네.
네. 하나, 둘, 셋. 어제 저희 그 독도 가는 배 안에서 그 올라 씨도 유튜브를 촬영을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죠. 근데 이제 딱 친해졌는데 오늘 지금 우연치 않게 바로 여기서 세상 인연이 참 신기하죠. 한번 올라 씨 인사 한번 해줘요.
안녕하세요. 저 원래 우크라이나에서 왔어요.
그 올라 씨가 한국어를 진짜 잘하더라고요. 저 맨 처음에 다가갈 때 제가 Hello, 뭐 excuse me 이렇게 했는데 저 한국말 할 줄 알아요 이렇게 또 하셔가지고 제가 아주 쉽사리 친해졌거든요.
감사합니다.
한국에 몇 년 차 됐어요?
3년이요.
마리나 씨는 1년.
1년만.
마리나예요, 마리나. <laughs> 그럼 좀 이따 만약에 만나게 되면 그때는 밥 한 끼 꼭 해요.
좋아요.
좋아요. 그럼 네, 여행 잘하시고 이따가 진짜 또 우연치 않게 만나면 그때 밥 먹어요.
이따가 봐요. 네. 좋아요.
오케이, 안녕.